주간조선 보도에 따르면 국민의힘 비공개 의원총회에서 일부 의원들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찬성 투표를 시사한 가운데 친윤계에서는 더불어민주당에게 정권을 내어주는 것을 우려하며 대통령을 두둔하는 목소리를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심지어 대통령이 오죽하면 그랬겠냐는 언급도 나왔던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정치권에 따르면 4일 한동훈 대표는 이날 오전 8시부터 열린 비공개 의총에서 내각 총사퇴, 국방부 장관 사퇴, 대통령 탈당을 요청한다며 최고위원들도 다수 공감하고 이 정도 아니면 위기를 통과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날 의총에서는 윤 대통령을 두둔하는 목소리가 더 컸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친윤계에서 탄핵되면 20년 동안 집권 못한다는 반발이 터져 나온 것입니다. 한겨레, 채널A 등의 보도에 따르면 친윤 의원들은 김건희 여사랑 대화한 적 있는데 대통령이 고독해 한다고 했다. 대통령이 고독할 때 지도부는 뭐 했고 우리가 말벗이라도 해주고 해야 하는 거 아니냐. 대통령이 오죽했으면 그랬겠는가. 이번에 탄핵되면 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 조사를 받아야 한다. 20년 동안 정권 못 잡는다. 탄핵은 곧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대통령 만들어주는 것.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초토화된다 등의 지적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이날 새벽 국회 요구에 따라 비상계엄을 해제한 윤 대통령은 이날 출근을 하지 않은 채 관저에 머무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 대표와 추경호 원내대표는 의원들 요구에 따라 윤 대통령의 의중을 파악하기 위해 따로 만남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죽하면 그랬겠느냐는 말은 자연인 윤석열에게는 해당하는 말일지도 모릅니다. 사석에서 술 한잔하고 민주당 뒷담화를 했다면 그건 그래, 오죽하면 그랬겠냐 라는 말이 어울릴지도 모르죠. 하지만 이번에 윤 대통령이 한 일은 무려 계엄령 선포입니다. 오죽하면 그랬겠냐는 말이 도저히 허용될 수 없는 영역인 거죠. 이쯤 되면 친윤 의원들의 정무 감각도 알만합니다. 주변에 이런 사람들만 있고 충원해줄 사람 한 명이 없으니 계엄까지 간 게 아닐까 싶은 정도입니다. 정알못 뉴스였습니다.